저도 모르게 오늘 새벽에 비가 한참 오고 있는데 아침에 나가고 싶어요. 우중 라이딩 햇볕보다 나을 것 같아서 비가 이제 멈춘 상태 아침 일찍 7시 조금 지나가지고 집에서 출발해가지고 남룡댐인데 제가 와보지 않는 곳이에요. 그 어느 분이 먼저 가보신 분이 구글에 지도 맵을 올렸는데 그게 아니에요. 거기를 들어가다 보니까 군인들이 못 들어가게 막아가지고 포기하고 돌아가려고 그러다가 그러지 않고 다른 코스를 뭐 전혀 모르는 데를 찾아왔는데 아늑하게 조용하게 그래요. 그래서 여기서 조금 쉬려고 그럽니다. 그냥 돌아가지 않고 도전한 게 참 잘 됐다 싶네요. 우리 집에서 멀지 않아요. 한 2시간 거리입니다. 가능하면은 1박을 해볼 마음도 있어요. 왜냐하면은 우리 마을 쪽에는 지금 비가 오거든요. 비가 오면 잔디, 화초, 가수 물 안 줘도 됩니다. 그리고 우리 이쁜이는 잔디밭에서 그냥 볼일 보면 돼요. 그래서 오늘 저도 모르게 갑자기 마음이 움직여서 집을 나섰는데 아름다운 곳입니다. 이 내륙 바다가 없는데 이렇게 큰 호수가 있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. 이 호수가 말이에요. 우리나라에 있는 무슨 호수죠? 그 서울에 가까운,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네. 그 호수에 뭐 300배 가까이 200 몇십 배가 더 큰 호수의 댐이에요. 이거 호수죠. 어떻게 보면 일부 이제 전력을 만들기 위해서 댐을 막아서 아마 더 많이 이 물이 저장된 것 같아요. 엄청납니다. 바다 같습니다. 중간에 섬도 있고, 가능하면 저 앞에 있는 섬에 한번 나가보고 싶은 마음이 충동이 생겨요. 그 물도 뭐 그렇게 흙탕은 아니고 약간 이랬어요. 제가 조금 있으면 물에도 한번 들어가 보려고 그럽니다. 인도하신 성령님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과 함께하며 이런 또 좋은 view, 좋은 영상을 여러분들이 올리게 되었습니다. 오늘 나갈지 내일 나갈지 몰라요. 오는 동안에 저는 모르고 출발했는데 오다가 보니까 아마 구간에 락다운 때문에 검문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때 제가 지나오는 시간에 검문을 안 했어요. 딱 지나올 때 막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다, 이런 게 느껴져요. 두 군데인데 여기에 지금 비엔티안하고 다른 구역이거든요. 그러면 제가 지금 그 검사를 안 마치고 그냥 나온 거예요. 모르고. 그래서 지금 낮에 나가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밤에 나가든지 아니면 내일 아침 새벽 일찍 나가든지 뭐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정상적인 대낮에는 통과하기 어렵겠다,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지금 뭐 섬에 들어가기는 또 나올 때 뭐 어느 안 통해서 뭐 제대로 데리고 안 오면 곤란해 가지고 그냥 내가 요 자리 지금 버텨보려고 그래요. 여기다가 텐트 치고 여기에 물에 들어가고 그러려고 지금 버티고 있는데 돈을 달라면 주고 안 그러면 여기서 하룻밤 자고 그럴 생각이에요. 그래 딱 위치가 좋아요. 또 수영하기도 좋고 오늘 하루는 지내기에 상당히 좋은 데입니다. <laughs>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과 함께 해서 인도하심을 받은 거라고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능한 한 좋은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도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